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 네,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자, 삼백칠 점 칠오, 이 점 칠육 퍼센트 내렸습니다. 와, 이게 두 번째. 그죠? 총 네 개였잖아요. 크게 네 개로 나눴죠. 삼백십구 점 오일, 그 다음에 삼백칠 라인, 그 다음에 이백구십사 라인, 그 다음에 이백칠십팔 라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두 번째 라인에 온 거예요. 두 번째 라인에. 어우, 뭐, 저는 만족합니다. 음. 근데 이미 이제 하단선 아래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딱히 어, 매도 전략을 고려한다? 그건 없는 거죠. 계속 내려가기를 바라는 거지, 신규 매도 전략은 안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월봉. 오, 잘 내려가고 있어요. 음, 월봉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몇 프로일까요? 거래량이 코스피 이백 지수 기준으로 거래량이 구십 점 육구. 구십 점 육구. 오늘이 목요일이에요? 오늘 목요일이면 삼 거래일이 남았는데 벌써 구십 퍼센트야. 그러면 거래량 는다는 얘기죠. 거래량이 늘어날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거래량이 늘어날 건데, 어, 잠깐만요. 일팔오육. 음, 거래량이 늘어날 거예요. 이번 달은 거래량이 늘어난다. 그럼 이제 거래량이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여기 거래량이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겠죠? 여기도 거래량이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위로 올라간다라는 거는 어디로 간다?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으로 가는 거니까 지금 한 이백팔십구? 네, 이백팔십구까지는 이제 개방이 되어 있다고 봐야죠. 응? 지금은 이제 이백팔십 대까지 개방이 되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건 이제 매수 전략은 제 생각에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 주봉으로는 사실 낙폭과대예요. 낙폭과대. 네? 얼마든지 기술적 반등이 올 수 있어요. 어, 주봉으로 보면 얼마든지 기술적 반등이 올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기술적 반등이 올 수 있는 폭이 있잖아요. 그 폭은 이따가 별도로 올려드릴게요. 이제 낙폭과대니까 신규 매도도 못하는 거고, 뭐 기술적 반등이 예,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 그 정도로만 보시면 되고요. 어, 일봉도 뭐, 예, 기술, 기술적 반등이 와야 돼요. 예? 지금 상태로 보면 여기, 예, 한 삼백구 점 삼일, 삼백구 점 삼일 정도까지는, 예, 반등이 와야 뭐 내려가든지 말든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주봉도 그렇고 일봉도 그렇고, 예, 다 낙폭과대 상황이니까, 어, 미국 증시가 심하게 내리지 않는 한은 기술적 반등을 고려하셔야 된다고 보여지고요. 이제 그 목표치가 얼마인지는, 예, 이 동, 동영상 말고 다른 동영상에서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예, 깔끔하게 시황만, 예, 뭐 구조를 설명하고 그러기에는 너무 촉박하잖아요. 예, 선물 잘 내리고 있습니다. 분기봉 하단선 아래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딱히 할 얘기는 없어요. 지금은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무조건 하락한다라고 하방에 배팅하기에는, 예, 부담스러운 자리고요. 다만 잘 내리고 있는 거죠. 다 낙폭과대입니다. 다 낙폭과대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예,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건 감안을 하세요. 기술적 반등이 나온 뒤에 오를 거냐 떨어질 거냐는 상황을 봐야 되고요. 그냥 위치 자체는 기술적 반등을 요구하는 그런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어, 제가 이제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어, 이, 이천삼백칠십칠보다는 낮을 거다. 그죠? 재수가 좋으면 이천삼백, 이천삼백십 선 아래로도 간다. 그 얘기는 했잖아요. 그럼 이제 앞으로 삼 거래일이 남았는데 사실 이제 이천삼백칠십칠 위로는 안 갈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응? 그러니까 이천삼백십을 지킬 거냐 못 지킬 거냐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문제지만, 예, 그 이천삼백칠십칠은 안 갈 거다. 그 얘기는, 예, 이제 월봉이 다 하락으로 무너진다는 거지. 예? 월봉이 다 하락으로 무너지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천삼백칠십칠 위로 못 간다라는 거는, 예, 월봉이 다 망가졌다라는 걸 뜻해요. 그 월봉이 다 망가지면 그 뒤에는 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예, 그건 제가 이제 다음 동, 동영상에서 설명을 할게요. 자, 개인이 삼천이백이십칠억을 샀고 외국인이 사천팔백억을 팔았고 기관이 천백팔억을 샀어요. 선물은 구백삼십삼억을 매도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외국인이 선물 매도한 건 그다지 크지 않은데 개인이 선물 매수한 게 커요. 그러니까 개인은 계속 상방을 보는 흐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현물을 계속 팔고 있고 개인이 현물을 계속 사고 있으니까 개인은 계속 상방을 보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지. 개인이 계속 상방을 보기 때문에 강하게 위로 올라가기에는, 예, 쉽지 않은 그런 환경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내일은 주봉 결과만 보시면 되잖아요. 예, 주봉이 양봉으로 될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아래 꼬리의 크기가 얼마나 되냐만 중요하고, 다음 주는 오 일 중에 이틀은 그 시월이고 삼 일은 십일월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봉이 분리되면서 월이 분리되면서 이 월화와 수목금을 다르게 분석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나중에, 지금은 그냥 내일 종가만 보세요. 내일 종가가 얼마에 끝나느냐. 월봉은 제가 보기엔 결정 난 것 같아요. 월봉은 결정 났고, 주봉은, 예, 종가를 좀 확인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주말 정도에 좀 추가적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